다음 연준 의장으로는 뭐 언론에서도 많이 거론이 되는 스캇 베센트 재무장관이 유력할 것이다 라고 보고 있습니다.
네.
물론 이제 베센트가 안 되더라도 트럼프는 슈퍼 비둘기를 연준 의장에 앉힐 것이다 라고 하면서 정권 차원의 의지가 너무 강력하기 때문에 반드시 금리 인하가 이루어질 거고, 이런 물론 단기적인 정권의 의지도 중요하지만 금리가 내려간 더 중요한 이유로 이제 미국의 구조적인 문제를 뽑았습니다.
네. 네. 안녕하십니까. 채부심과 에릭의 거장연구소 시간입니다. 오늘도 제 왼쪽에는 에릭 나오셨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죠. 또 오늘은 또 어떤 거장을 준비하셨을까요?
오늘은 또 묵직한 분들을 제가 모셔왔는데 한번 <laughs>
묵직? 아, 에릭도 좀 묵직한데 그런 묵직일까요? 다른 묵직일까요?
그 존재감이 어마어마합니다.
<laughs> 아, 오케이. 저 좀 뒤로 가 있어야지.
뭐 <laughs> 또 저희가 이제 전설의 트레이더 하면 스탠리 드러켄밀러를 항상 생각하지 않습니까?
<laughs> 오케이, 알겠습니다. 드러큰밀러! 네, 그럼요.
투자의 뭐 최고수.
네.
근데 그런 드러켄밀러와 항상 같이 언급되는 어깨를 나란히 하는 또 하나의 이제 전설의 트레이더가 있습니다. 이 트레이더가 나는 앞으로 투자할 키워드 하나 꼽으라면 금리 인하다. 난 여기 베팅하겠다라고 얘기해가지고 오늘은 이 얘기를 먼저 가져왔습니다.
금리 인하와 매우 논쟁적인 주제네요.
네.
또 지금 딱 금리 다시 인상까지는 아니고 인하냐 좀 늦어지나 아니면 뭐 여러 가지가 있어서 좋습니다. 시작 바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오늘의 주인공은 바로 폴 튜더 존스입니다. 항상 드러켄밀러 하면은 폴 튜더 존스가 같이 얘기되는 정말 같은 급의 전설의 투자자 트레이더고, 둘이 친하고 의견 교환도 서로 자주 한다고 해요.
네. 아, 역시.
네. 그래서 과연 뭐 전설의 트레이더라고 불릴 만큼의 업적이 있느냐라고 한번 보면은 87년 블랙 먼데이가 있지 않았습니까?
네.
블랙 먼데이를 예측해서 엄청난 수익을 거뒀다고 알려져 있고, 또 1990년 일본 버블을 예측해서 또다시 엄청난 수익을 거뒀고, 그래서 전체적으로 보면은
대박이네. 예. 거의 뭔가 제러미 그랜섬으로 가는 그런 느낌, 버블 감별사 그런 느낌인데요.
그렇죠. 버블 상당히 네.
버블은 칼같이 잘 보시는데 트레이딩도 잘 하시는구나.
또 상승도 기가 막히게도 잘 맞추는 스타일이라서 또 44년 동안 연평균 수익률이 19%, 또 드러켄밀러의 이 기록과 또 어깨를 나란히 하는 엄청난 대기록을 또 가지고 있습니다.
아, 돌았네. 네, 네.
또 특이사항이라고 하면은 복서 출신입니다. 아마복싱 대학부 웰터급 챔피언 출신이라서 정말 문물을 <laughs> 두루 갖춘 사람 아닌가라고 평가가 되고 있고 <laughs> 감사합니다.
거의 뭐 미래의 에릭이네요. 네, 좋습니다.
네, 오늘의 내용은 폴 튜더 존스의 단독 인터뷰들을 참고해서 만들었고요.
네.
오늘의 주요 내용은 이렇습니다. 이제 자신이 1년 안에 금리를 크게 내리는 것에 베팅하겠다라고 얘기를 했고요. 그러면은 뭐 금리 인하하는 환경에서 어떻게 투자하겠냐라고 했을 때 금, 비트코인, 주식 이렇게 세 가지를 꼽았습니다. 그리고 요즘 이 폴 튜더 존스가 트레이더긴 하지만 AI에 관심이 상당히 많거든요. 예전부터 AI에 관심이 많아서 뭐 자기 펀드 내에서도 연구도 하고 뭐 quant trading에 적용했을 정도로 이 관심이 예전부터 많던 사람인데 요즘 들어서 이제 AI에 대한 경고를 상당히 살벌하게 하고 다니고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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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이 얘기까지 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좋습니다.
네, 우선 이제 폴 튜더 존스의 픽을 말씀드리기 전에 한 가지 이제 대이벤트를 먼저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은데요. 이제 폴 튜더 존스가 운영하는 자선 단체가 있습니다.
네.
로빈후드 재단이라는 자선 재단이 있는데 거기서 매해 이 거장들의 종목 픽 겨루기 이벤트가 있거든요.
네.
그러니까 10월부터 다음해 4월, 그러니까 6개월 동안 이 거장들이 롱 하나, 숏 하나 선택을 해가지고 요 수익률로 이제 이 승자를 겨뤄서 승자는 이제 승자의 이름으로 기부금이 전달되는 그런 행사인데 올해 요 행사의 이 결과가 나왔습니다.
네. 네.
1등은 빌 에크먼, 2등은 이제 엔젤 투자자이자 quant 투자자인 마크 갈란트가 했고요.
빌 에크먼. 네.
3등은 드러켄밀러였습니다.
네. 아, 대박이네.
빌 에크먼 이거 보면 진짜 밉상이긴 한데 투자는 진짜 기가 막히게.
네. 잘하네요.
빌 에크먼의 픽이 이제 수익률이 6개월 동안 352%로 1등을 했습니다.
미쳤네.
그래서 이 폴 튜더 존스한테 그럼 본인이 올해에는 너는 어떤 픽을 하겠느냐, 어떤 걸 고르냐고 했을 때 본인은 이 금리 곡선이 가팔라진다는 데 베팅하겠다라고 얘기했습니다.
네. 네. 네, 네.
요건 이제 6월 말 기준으로 해서 23년, 24년, 25년에 이 금리 곡선을 나타낸 건데요. 그러니까 금리 곡선이 가팔라진다는 말은 이제 단기 금리는 내려가고 장기 금리는 올라간다. 한마디로 이제 기준금리가 떨어지고 인플레 우려로 인해서 장기 금리가 올라갈 것이다 라는 데 베팅하겠다는 겁니다.
네.
뭐 bull steepening이라고도 하죠.
네.
여기 이제 베팅하겠다라는 건데, 근데 이제 파월이 금리를 안 내렸잖아요.
네.
그리고 계속해서 이제 좀 인플레에 대해서 좀 요지부동이기도 하고, <laughs> 근데 폴 튜더 존스는 파월은 이제 중요하지 않다.
네.
어차피 갈 양반이다.
갈참이죠.
네. 한 6개월 이내로 트럼프는 반드시 새로운 연준 의장을 뽑을 거다.
네.
트럼프와 제이디 밴스 부통령이 계속해서 공격을 하고 있지 않습니까?
네, 맞아요.
꾸준히.
그 빌드업을 하고 있죠.
네.
네.
그래서 다음 연준 의장으로는 뭐 언론에서도 많이 거론이 되는 스캇 베센트 재무장관이 유력할 것이다 라고 보고 있습니다.
네.
물론 이제 베센트가 안 되더라도 트럼프는 슈퍼 비둘기를 연준 의장에 앉힐 것이다 라고 하면서 정권 차원의 의지가 너무 강력하기 때문에 반드시 금리 인하가 이루어질 거고, 이런 물론 단기적인 정권의 의지도 중요하지만 금리가 내려간 더 중요한 이유로 이제 미국의 구조적인 문제를 뽑았습니다.
네. 네.
바로 이제 미국의 부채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금리를 내려야 된다는 얘기인데, 또 이 최근 화제되는 게 크고 아름다운 법안 아니겠습니까?
네. BBB.
그렇죠. 안 그래도 부채 문제가 심각한데 이 크고 아름다운 법안이 부채를 더 폭증시킬 거다. 그러면은 이 부채 문제를 결국엔 해결해야 되는데 어떤 방식으로 해결해야 되냐에 있어서 세 가지를 꼽았습니다. 마이너스 금리, 증세 및 긴축을 뽑았습니다.
어?
갑자기 마이너스 금리, 정확히 실질 금리 기준으로 마이너스를 얘기하는 건데 이 마이너스 금리 좀 생뚱맞긴 한데 왜 이런 얘기를 하냐.
네. 그렇죠, 그렇죠.
안 그래도 연준이 지금 인플레를 지금 우려하고 있는 상황에서, 근데 이런 방식이 이미 미국이 예전에도 한번 해봤다는 겁니다.
그러면서 1950년대 사례를 가져오는데 이제 이 위에 도표는 GDP 대비 정부 부채 비율입니다. 1930년대 중반부터 2025년까지인데 제가 동그라미 쳐놓은 부분이 이제 50년대, 40년대 후반에서 50년대 요쪽이거든요.
네. 네.
이때 당시에 이 미국이 처음으로 건국 이래 처음으로 GDP 대비 부채 비율이 100%가 넘어갑니다. 세 자릿수를 찍게 되는데 그 이유가 이제 2차 대전 당시에 이제 전쟁을 해야 되니까 이때 당시에 채권을 막 찍어냈거든요.
음. 네.
그것 때문에 이제 전쟁 때문에 부채가 많이 쌓여서 정부 부채가 폭증을 합니다.
네.
근데 이제 아래 그래프는 이 당시에 이제 물가 CPI와 이제 3개월물 금리를 나타낸 거거든요. 이 당시에 이제 3개월 금리가 기준금리 역할을 했어가지고 기준금리와 물가를 나타낸 거라고 보시면 되는데 이때 당시에 또 물가가 9%까지 치솟습니다.
네. 음.
왜냐면 이제 이 전쟁 당시에는 이제 전쟁 물자를 생산해야 되니까 미국이 일반 공장도 전쟁 물자를 생산하는 시스템으로 다 돌려버렸잖아요.
네.
근데 이제 전쟁이 끝나서 다시 전쟁 물자를 생산하던 거를 일반 물품을 생산하는 시스템으로 변환하는데 좀 시간이 걸렸고, 그리고 이제 남자들이 다 전쟁하러 갔으니까 다시 군인들이 돌아와서 사회 일꾼으로 다시 흡수되는데 시간이 좀 걸리고, 또 이제 소비 측면에서는 전쟁 당시에는 이제 이 허리띠를 졸라매고 살다가 전쟁이 끝나니까 이제 보복 소비가 폭발했다는 거죠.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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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렇죠.
이제 평화에 젖어서 이제 보복 소비가 폭발하면서 이런 이유들 때문에 이제 물가가 폭증하기 시작합니다. 근데 연준은 금리를 안 올렸거든요.
음.
물가를 잡기 위해서.
네.
근데 이때 당시에 이 금리를 올리지 않았던 이유가 실질 금리를 마이너스로 유도해서 전쟁 때문에 쌓인 부채를 탕 녹여버리기 위한 연준의 의도적인 이 금리 정책이었다라고 평가를 합니다.
네.
그러니까 1950년대에 썼던 방식을 지금도 또 쓸 거다라고 보고 있는 거죠.
소위 자산 가격이 뜨면은 부채 부담이 없어지니까.
네.
오케이, 오케이.
네, 이러면서 이제 1950년대에 썼던 수법을 요번에도 쓰겠다라고 하는 건데, 네, 맞습니다.
아, 신임이랑 같이.
그래서 이 폴 튜더 존스가 계산을 해보니까 마이너스 금리로 가게 되면 어떻게 되냐. 정확히는 폴 튜더 존스는 한 물가를 3%에서 3.5% 정도 고착화될 거라고 보고 있고, 그럼 기준금리를 한 2% 정도로 유지를 할 거다.
아, 예. 네, 그 정도 가면은 실질 마이너스죠.
그렇죠.
네.
그렇게 되면은 한 1,750억 달러 정도 이자 비용이 경감이 된다. 그럼 나머지 해결해야 될 이 부채가 7,250달러가 있는데, 요거는 앞서 말씀드린 이제 재정정책 증세랑 이제 정부 지출 삭감으로 경감을 시켜야 된다는 겁니다.
아, 네, 네.
그중에서 절반은 이제 증세로 충당하는데 최고세율을 거의 50% 가까이 올리고 자본소득세도 40% 가까이 올리고 그리고 부유세 1%도 신설을 해서 이런 식으로 증세를 하고, 그리고 나머지 절반은 정부 지출을 감소하는데, 근데 이거를 어떤 특정 분야만 지출 감소하는 게 아니라 전 분야를 한 6%씩 깎게 되면은 요 할당량이 이제 채워진다.
음, 네, 네. 아, 네. 음.
그래서 이런 방식으로 고통스러운 재정 정책을 써서 정부 부채를 줄일 것이다 라고 봤습니다.
네. 근데 이게 시장이 좋아하는 방식은 아닐 수도 있다는 생각이 법인세율도 올라가고 소득세율도 올라가고 막 이러면서 저항이 많아 보이긴 하네요. 일단 요런 전반적인 전제가.
네, 맞습니다.
네.
마이너스 금리는 좋아할지 몰라도 당연히 재정정책 파트는 안 좋아할 건데, 근데 폴 튜더 존스가 봤을 때는 당장 시행되지 않을 수도 있다라는 겁니다.
네. 네네.
마이너스 금리 같은 경우는 뭐 구조적인 문제도 있지만 트럼프가 워낙 강하게 푸시하고 있으니까 아마 1년 내에 이루어질 건데, 증세와 지출 감소는 시장이 아직까지 반응을 안 하고 있기 때문에 뭐 당장 시행되지 않을 수 있다.
네. 예.
왜냐면 이제 부채가 문제라고 생각하지만 지금 뭐 사람들이 부채 문제 아닌 척 하고 있잖아요.
네. 네.
뭐 문제가 안 될 거다라고 지금 보고 있는데, 문제라고 생각하지만 당장은 문제가 안 될 거다라고 보고 있기 때문에 뭐 정부 입장에서도 증세와 긴축은 당장 시행하지 않을 거다.
네. 예.
근데 다만 채권 자경단이 움직이기 시작하면, 그러니까 미국의 부채 문제가 이제 자산 가격에 반영되기 시작하면은 그때서야 증세와 긴축을 하게 될 것이다라고 봤습니다.
네.
네, 그래서 이러한 매크로 환경에서 폴 튜더 존스는 어떠한 선택을 했냐, 앞서 말씀드린 대로 인플레이션을 감내하고서라도 금리를 인하할 수밖에 없으니까 인플레이션 헤지를 해야 되는데, 그래서 금이랑 비트코인이랑 주식을 뽑았습니다.
네.
근데 주식 같은 경우는 현재 미국 주식의 valuation이 미국의 이 경제구조, 이 거대한 부채라는 경제구조 하에서 쌓아 올려진 거기 때문에 만약에 부채 문제가 현실화되면은 주식이 당연히 무너질 수밖에 없기 때문에 주식은 좀 소량으로 가져가라 라고 조언을 했고요.
네.
그리고 비트코인 같은 경우는 이제 변동성이 금의 5배이기 때문에 변동성 개인이 감당 가능한 고수준으로 가져가는 게 좋을 것이라고 얘기했습니다. 그리고 앞서 말한 이제 일드 커브가 steepening 되는데 이제 베팅하는 단기채 롱, 이제 장기채 숏, 이것도 상당히 직관적인 투자고, 그리고 금리가 인하될 거니까 달러 숏도 상당히 직관적인 투자 방법이라고 봤고요.
네. 네.
그리고 또 주식 같은 경우는 이제 시나리오를 또 하나 제시를 했는데, 이제 금리는 아마 내려갈 확률이 굉장히 크지만 그 금리 인하하는 시기 동안 만약에 채권 자경단이 나타나지 않는다면, 그러니까 미국의 부채 문제가 자산 가격에 반영되지 않는다면 금리만 내려가는 거니까 주식이 상당히 좋을 것이다 라고 하면서 이런 상황이라면은 주식 비중을 늘려가는 걸 추천한다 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네. 그러겠네요. 네. 아, 깔끔하네요. 일단 자기 논리랑 그런 전망, 그러니까 그 대응 방법 자체는요.
네, 그리고 여기까지 자산시장에 대한 멘트를 했고 또 AI에 대한 경고를 했는데 AI가 인류를 말살할 확률이 10% 이상이다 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되게 높게 생각하고 있네?
네.
오케이.
근데 요걸 이제 본인 뇌피셜로 얘기한 게 아니라 한 비공개 컨퍼런스에 참석을 했었대요.
네.
그게 뭐냐면 저 각계각층의 최고의 전문가 50명을 초대해서 뭐 자유토론도 하고 어떤 주제에 대해서 찬반 투표도 하고 이런 컨퍼런스였는데, 여기서 한 가지 나왔던 주제가 AI가 인류를 절반 정도 죽일 확률이 10% 이상이냐 이하냐고 투표를 했는데, 이 컨퍼런스에 초대된 AI 정말 업계 최고의 전문가 4명이 다 10% 이상이다 라고 <laughs> 투표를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 사람들한테 그럼 이런 시나리오에 대해서 어떻게 대비하고 있느냐라고 하니까 미국 중서부에 농장을 큰 거 하나 사가지고 가축을 키우고 <laughs> 농사를 짓는 방식으로 <laughs> 대비하고 있다라고 얘기했습니다.
네. 네. 그렇구나. 아, 그거를 신흥 노아의 방주로 생각을 하는군요.
네, 그래서 뭐 왜 이런 살벌한 경고를 했냐에 대해서는 AI의 성능이 4개월마다 5배씩 좋아지는데 누구도 안전에 대한 고민을 하지 않는다는 거죠. 그래서 AI가 인류의 절반을 죽인다는 게 뭐 AI가 자의식이 생겨서 인류를 적대한다는 게 아니라 이 정도 지금 발전 속도라면은 예를 들어서 누구나 손쉽게 생화학 무기를 만들 수 있다. 그러면 누구나 손쉽게 생화학 테러를 할 수 있는 거니까 그런 대참사가 일어날 확률이 굉장히 높아진다는 거죠. 근데 지금 전 세계가 AI의 성능 발전에만 몰두를 하지 이 안전장치에 대해서 어느 누구도 고민을 하지 않고 있기 때문에 이런 사고가 일어날 확률이 높다는 거고, 그래서 이 크고 아름다운 법안 얘기를 또 꺼냈습니다.
네.
여기에 이제 있던 조항 중에 하나가 AI에 대한 규제를 향후 10년 동안 금지한다. 규제를 만드는 거, 이런 조항이 있었거든요.
네.
그래서 이걸 보면서 아, 정말 이 국가 체제 전속에 있어서 사회주의만큼 무서운 게 자유지상주의자. 왜냐하면 이제 트럼프의 행정부에 이제 자유지상주의에 젖은 사람들이 많은데 이 사람들 입장에선 사유재산을 지키고 이런 게 최고라고 생각하니까 어쨌든 이제 국가라는 게 사회 안전망을 유지하기 위한 토대 위에서 생긴 건데 그런 거 다 무시하고 그냥 성능 위주, 개인 사유재산을 지키기 위한 어떻게 하면 경제의 생산성을 늘릴 것인가 요거에만 몰두하다 보니까 안전에 대한 이 망각을 해서 자칫하면 큰 사고가 일어날 수 있다. 근데 또 뭐 폴 튜더 존스 입장에서 보면 다행이라고 할 수 있는 게 또 최근 상원에서 요 규제 금지안을 삭제하는 걸로 또 이제 표결을 했습니다.
음. 예.
그래서 안전장치 하나를 달았다라고 볼 수 있고,
네, 네. 요게 그러니까 규제 금지안을 삭제함으로 인해서 그러니까 연방 정부 레벨의 규제라기보다는 이제 지방 정부에서 그러니까 규제를 할 수 있게 된 거죠.
네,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그러니까는 주정부 각자적으로 규제를 할 수 있게 되면서 AI 업체들이 좀 여러 클라이언트들, 여러 정부를 대응해야 되다 보니까 그게 비용이 늘어날 것 같다고 생각해서 주가가 최근에 조금 눌렸던 거죠.
주정부 각자 할 수 있게. 네, 네, 좀 조정받았죠. 네,
근데 그거가 전반적인 방식으로 본다면은 삭제되는 것이 맞다. 약간 이렇게 생각을 했던 거네요. 네, 오케이.
네, 맞습니다. 네, 그리고 두 번째는 이제 AI가 사회 갈등의 기폭제가 될 거라는 건데, 지금 뭐 미국의 국내 갈등이 극심한 수준이고, 이 극심한 거의 원인은 뭐 다들 뭐 동의하겠지만 극심한 경제적 불평등에 기인하는데, 실제로 1980년대 이후로 생산성 증가분의 이제 15%가 하위 90%에게 돌아갔는데 나머지 85%는 어디 갔냐?
예.
상위 10%에게 돌아갔다는 겁니다. 근데 AI로 인해서 이제 더 생산성이 폭발적으로 증가할 거니까, 근데 요렇게 폭발적인 생산성 증가가 이렇게 또 불평등하게 배분이 되면은 이거 사회가 과연 유지가 되겠느냐.
네. 네.
그래서 상당히 이제 이런 불평등한 배분을 교정해야지 미국의 사회 갈등 정도가 내려갈 텐데, 그렇기 위해서는 뭐 빌 게이츠가 주장한 로봇세라든지 클로드를 개발한 앤트로픽의 CEO가 또 토큰세를 주장하지 않습니까?
네.
이런 것들을 도입을 해야지 저 AI가 이제 사회의 안정성에 기여할 수 있을 것이다 라고 봤습니다.
네. 저 토큰세는 진짜 가능성 있는 세금인 것 같아요.
네, 여기까지가 폴 튜더 존스의 얘기였고요. 오늘의 내용을 정리하자면 이렇습니다. 폴 튜더 존스의 시나리오는 이제 금리 인하는 기본이고 거기서 부채 문제가 현실화되냐 아니냐인데 부채 문제가 현실화되든 안 되든 꽃놀이패는 이제 비트코인이랑 금이다.
금이랑 비트코인.
네, 라고 이제 본 것 같고요.
맞아요. 네.
그러면 이제 주식을 투자하는 입장에서 그러면 이제 부채 문제가 현실화 안 되는 시나리오가 주식에 좋은 시나리오인데 이런 시나리오를 가늠할 수 있는 가늠자로는 이제 채권 금리가 있고 이제 주식의 리스크 프리미엄이 낮은 상황인데 채권 금리가 올라가기 시작하면은 이제 주식에 상당히 안 좋은 <laughs> 시나리오가 펼쳐진다는 거고, 그렇지 않으면은 이제 주식이 좋은 방향으로 간다고 자산시장이 시그널을 보낸다고 해석할 수 있다라고 볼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네. 네. 네, 네. 네. 일단은 그 폴 튜더 존스가 최근 연준에 대한 그 트럼프 행정부가 가지고 있는 그런 생각이라던가, 그리고 새로 올 인사에 대한 그 사람이 뭐 비둘기냐 매냐에서 이미 비둘기라고 선언을 해버리시고, 네, 슈퍼 비둘기가 올 거라고 거의 선언을 해버리시고, 그리고 그 슈퍼 비둘기는 결국 지금 트럼프가 하고 있는 말이 <laughs> 금리 뭐 내리라는 거니까 금리 내리라는 거를 실행할 사람이 올 거고, 실행할 사람이 온다면은 근데 부채 상황을 봤을 때 금리를 내리게 된다면 인플레는 생긴다는 걸로 보는 건데, 인플레를 용인하는 사회로 가가지고 지출을 줄이고 뭐 이런저런 해야지 부채를 깎아낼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하는 거니까 그거와 함께 증세를 한다 이거죠.
슈퍼 비둘기. <laughs> 네. 맞습니다. 아, 그리고 또 이제 흥미로운 게 폴 튜더 존스 말고도 레이 달리오도 그렇고 부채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금리를 내려야 된다는 이제 내러티브들이 또 이제 붙고 있더라고요.
아하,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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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금리를 내려서 부채가 더 증가하는 방향으로 간다고 생각하는 게 아니라, 근데 이거 결국 Q 곱하기 P인데 Q 다시 늘어나는 거 아니에요?
네, 그럴 수도 있는데 지금 어쨌든 이제
네. 그러면 이제 우리 이재명 대통령처럼 수도꼭지를 다 잠궈버린 다음에 <laughs> 그냥 너 이제 채권 와 중단 빡 해놓고 그냥 금리만 내린다?
어쨌든 뭐 이제 내러티브로 보자면 이렇게 사회 내러티브가 그쪽에 이제 붙기 시작하면은 아, 재정 건전성을 위해서라도 금리를 내려야 돼라고 붙으면은 연준 입장에서도 이제 또 내려야 될 <laughs> 핑계거리가 하나 더 생기는 거기 때문에 금리 인하에 힘이 이렇게 실리지 않나.
네. 네. 아, 그러니까 연준은 지금 물가를 보고 있는데, 물론 최근 성장률도 보지만 그 부채 문제를 더 중요한 테이블로 높여가지고 금리를 내리는 압박으로 활용을 한다는 그런 시장의 여론이 만들어지고 있나 보네요.
그런 논리가 나올 수도. 네, 슬슬 좀 붙고 있습니다.
네. 아, 그렇구나. 어떻게 될 것 같으신데요?
금리 인하는 뭐 <laughs> 뻔하지 않나.
기정사실이다?
네. 가격 움직임이 그런데 뭐 경제적으로 어떻게 될지는 그건 이제 두고 봐야겠죠.
예.
네.
근데 어쨌든 금하고 코인 같은 경우에 진짜 과거와는 위상이 너무 달라진 거는 잘 아실 거고, 그리고 금은 좀, 금 조금만 검색해 보시면 금 다 우주에서 온 거 아시죠?
아, 맞습니다. 아, 네.
네, 그래서 금이 다 우주에서 왔다는 생각이 들면은 수천 년 전 인류가 그 귀중한 거를 알아낸 것도 진짜 대단하지 않아요?
이집트에서 또 귀족적으로.
그러니까 그렇게 그 광물이 그 정도로 귀중했다는 것을 그 당시에는 알기 어려웠을 수도 있지만, 어떻게 중요하게 생각했던 원소 중에 하나가 지구에서 만들어진 게 아니라 어떻게 다 우주에서 왔을 수 있냐 이런 생각을 하면은 난 진짜 인간들 대단한 것 같아. 그리고 그 우주에서 온 거를 만들려고 하니까 실패한 거죠, 연금술이. 그런 거랑 생각해 보면은 금 정말 참 좋습니다. 저도 금 관련된 걸 뭐 좀 갖고 있다 보니까 <laughs> 금이야 올라라! <laughs> 하여튼 이런 거고요. 알겠습니다. 오늘도 폴 튜더 존스 얘기를 해주신 분은 에릭이고요. 다음에도 그 좋은 거장 이야기와 함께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